자기야, 나 너무 잘 뿌렸어.
응?
잘 뿌렸어!
그게.
그리고 오늘의 두 번째 히든 메뉴. 한때 잘 먹었던 그 핫도그 있지?
와, 나 야식을 많이 먹었던 거다.
최화정님 레시피로 알고 있는데 완전 천재가 아니신지 이렇게 핫도그 안에다가 양배추랑 채소 올려가지고 만든 사라다빵.
어. 어.
F에다가 돌리는 거. 우여곡절 끝에 익은 핫도그 반으로 갈라주는 거지.
사라다빵.
음.
영철버거 알아?
엥?
뭔가 양파나 이런 거를 이렇게 막 볶아가지고 소스 이런 거 뿌려줬었는데 되게 맛있었거든.
나 너무 잘 뿌렸어, 자기야.
응?
나 너무 잘 뿌렸어. 잘 뿌렸어!
그게 나도 얘 잘 닮았다. 오, 자기 원하는 에이에스엠알 제대로 했다.
너무 맛있어.
응.